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윤프로 부동산티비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 공도읍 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노래방 임대권 영상 진행해 올리겠는데요. 어, 무엇보다도 본 물건은 이제 여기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예, 권리금 그리고 시설비가 없고, 어, 즉시 입주가 가능한, 네, 그런, 어, 물건이 되겠고요. 보증금 삼천에 월 구십, 그리고 전용 면적은, 예, 전용 면적만 사십칠 평이고요. 어, 룸, 예, 방은 다섯 개가 지금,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본 물건에 관한 문의사항은요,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예, 뭐 저희 사무실 근처에 물건이 있으니까, 예, 바로, 어, 임장, 아, 가능하시고요. 어, 또한 상세한 내용, 예, 안내 진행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공도읍, 음, 예, 상업지역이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보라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된 상업지역이 인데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은데 그 이제 물건지가 위치한 쪽은 바로 이 남쪽에, 예, 상업지역 내에 여기쯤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주변에는 이제 그 우방아파트, 그다음에 이제 여기 우방아파트 요 위쪽으로 지금 이제 그, 음, 우체국, 어, 앞쪽이죠. 이쪽에 지금, 예, 공도 시민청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고요. 예, 우방아파트가 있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들이 잘, 예, 만들어져 있는 그런, 예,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배후가 잘 갖춰져 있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인 만큼, 예, 잘 관리하신다면, 예, 좋은, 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예, 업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드린 주변의 모습인데 우방아파트가 이렇게 보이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앞에 요 펜스 쳐져 있는 게 바로 이제 요 펜스가, 어, 공도 시민청, 어, 지금 이제 바닥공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본 물건 바로 인근에 이제 이렇게 서안성 농협 공도 중앙지점 위치하고 있는데 서안성 의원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공도가 아직까지 도농 복합도시다 보니까, 예, 어떤 농협이, 예, 중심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 예, 도시의 중심이니까 본 물건 역시, 예, 중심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는, 예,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의 이제 건물의 모습인데요. 어, 이천십 년, 예, 사용승인이 된 물건이니까, 예, 아직까지도 그렇게 뭐, 예, 새 건물 축에 속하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층 건물이고요. 예, 보시면은, 네, 여기 지금 이 부분이 이제 노래방 쓰이고 있는 이 층 전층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출입구이고요. 예, 올라가서 바로, 예, 이 층 전층을 사용하고, 어, 독립적인 공간을, 예, 영업 공간으로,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지금 주차장은, 어, 마트 주차장이고요. 예, 뒤에 건물은, 예, 공도 스웨르 어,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 예, 우리 이백이십여 세대의 원룸이, 예, 지금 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내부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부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뭐, 어, 깔끔하게 잘 꾸며놓은, 예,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 복도고요. 복도에 들어가면 위에, 예, 조명도 잘, 예, 설치해 놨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이제 구리 색깔, 이렇게 이런 금색 나는 조명을 진짜 좋아하는데, 예, 이렇게 조명으로, 예, 분위기를 화사하게 잘, 예, 꾸며 놓으셨네요. 예, 이렇게 저는 이런 조명을 굉장히 저는 좋아합니다. 예, 물론 뭐 선호도가 다 다르겠지만은, 네. 예, 화장실은 일 점 오 층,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데 아주 이제 뭐 거의 이 영업 시간대가 주로 이제, 어, 저녁부터, 어, 밤 시간대는 뭐 거의 독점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카운터의 모습입니다. 예, 카운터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고요. 카운터 옆쪽으로, 예, 룸이 하나 있고요. 예, 비교적, 어, 큰 룸이 하나 있고, 예, 여기는 이제 안쪽에서, 어, 매장 안에서 밖에 복도를 바라본 모습 찍어봤고요. 예, 또 다른 룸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이제 티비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또 다른 방의 모습입니다. 자, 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예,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안성공도, 예, 어, 행정구역상은 이제 만정리고요. 만정리, 뭐 승두길은 이제 도로명으로 승두길에 위치하고 있는, 예, 노래방, 예, 임대권 영상 진행해 올렸습니다. 영업권 양도이고요. 어, 권리비, 권리금 시설비가 없다는 게 큰 장점이고, 예, 즉시 영업 가능합니다. 예, 보증금 삼천에 월 구십만 원이면, 예, 바로, 예, 영업인수 받으실 수 있고요. 전용면적 사십칠 평에 방이 다섯 개, 룸이 다섯 개입니다. 예, 본건 임대에 관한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예, 상세히 진행해 올리도록 하겠고요. 예, 뭐, 어, 물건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미리 예약해서, 예, 방문, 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립니다.